호로록 뭐? 괜찮아? 기가 찬대, 호로록 소리 들으면은.
응.
행복이도 지도 먹겠다고 아, 아, 아 하는 거야.
그렇게 했어?
어, 그래서 조금 줘봤다. 이 맛이 맞나 봐. 그래서 맘마밀 한 개 먹고 싶은 사람. <laughs> 사랑해요. 사랑해요 이제. 거기 넣어. 그래서 거기 넣어줄게. 아니, 사랑이 거 저기 있어.
뭐야, 아빠?
사랑이 이거 다 먹을래? 안 먹어도 되겠어. 요거트. 아, 요거트 줄게. 잠깐만. 어? 어? 응. 배즙이야. 어? <laughs> 어?
엄마?
아, 행복아 뿌뿌. 오빠 힘내라고.
나 엄마.
어. <laughs>
나 너무 엄마.
그치? 딸 내려오라고 할까?
난 내려올게요.
여보, 아까 여보 골라서 1+1 과자 있잖아.
딸 내려오세요. 아, 또 먹을 거야? 먹을 수 있어? 아, <laughs> 먹을 수 있어. 하나 다 먹어야 돼. 어, 주세요 할 수 있어? 주세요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줄까? 어, 엄마 봐봐. 이렇게 하는 거야. 주세요 이렇게. 어, 손. <laughs> 수박 줄까? 수박 먹고 싶은 아가.
에이, 너무 좋아. 자두 먹을 사람. 아!
여자 먹고 싶어요.
어, 줄게.